핫도그가 진짜 이런 모양이면 난 핫도그로 할 것 같아.
난 저런 모양이라도 핫도그 안 한다. 왜냐면 흘러내리는 게 띠껍거든.
차돌박이지 이거는.
아니지, 과메기지.
왜 과메기인데?
아, 누가 봐도 과메기야 이거.
차돌박이가 더 맛있지.
차돌박이는 언제든지 먹을 수 있거든.
근데 이 사이드잖아 탕수육은.
무조건 먹지. 사이드가 아니지. 탕수육이 사이드가 될 수가 없다고. 탕수육은 무조건 메인 메뉴라고.
탕수육이 메인이라고?
그렇지.
짜장면이 사이드가?
걔는 에피타이저 같은 존재.
어. 감자탕 탕수육.
난 탕수육이지.
탕수육? 감자탕이 좀 더 쫄깃하지 않나? 약간 이거 물리잖아.
탕수육이 물린다고?
이 계속 먹다 보면 좀 치킨처럼 물린 맛이 있지 않나?
그래?
오케이, 그럼 탕수육. 다음 거. 훈제치킨 대 닭 한 마리.
훈제 치킨이지. 무조건.
그건 나도 훈제치킨. <laughs> 수제비 대 산낙지. 난 산낙지.
이것도 산낙지지 당연히. 포기할 수 없지.
산낙지가 고소하지. 어. 핫도그가 진짜 이런 모양이면 난 핫도그로 할 것 같아.
난 저런 모양이라도 핫도그 안 한다. 왜냐면 흘러내리는 게 띠껍거든.
아, 손에 묻고 그럴까?
어, 그럼 띠꺼운 거 못 먹어.
어, 오케이. 일단 한 방. 짜장면. 난 짜장면.
짜장이지.
<laughs> 저거 누가 먹노?
띠껍거든. 아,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소고기 타다키지.
뭐야, 이거 안 먹어봤는데? 소고기 타다끼? 나 닭똥집. 나 저거 안 먹어봤어.
아, 안 먹어봐서?
어.
아, 그냥 일단 닭똥집 눌려라.
가위바. 오케이. 대게지.
대게지.
대게지. <laughs> 타코야키 안 보지.
어, 대게지. 어, 이거 좀 박빙.
와, 이거 고민 좀 심각하게 되는데? 네가 일을 열심히 하고 왔어.
어, 어,
공사장에서. 근데 때마침 음식이 나왔어. 뭐 먹을 거야?
어. 아, 근데 내가 둘 다 너무 좋아하거든?
개 힘들었어. 근데 눈에 딱 보면 진짜 와, 이거 먹으면 미칠 것 같다는 음식 둘 중에서.
이게 말이 안 되게 내가 둘 다 좋아한단 말이야.
나는 소금구이.
오케이, 소금구이.
나 이제 8강전이야.
이게 16강이네.
이제 16강. 아까 32강이었어.
존나만 띠껍거든.
차돌박이지 이거는.
아니지, 과메기지.
왜 과메기인데?
아, 누가 봐도 과메기야, 이거.
차돌박이가 더 맛있지.
차돌박이는 언제든지 먹을 수 있거든. 근데 과메기는 언제든지 못 먹어.
과메기가 포항 가야 되나?
포항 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과메기는 날짜가 있단 말이야. 나오는 날이 있어. 근데 차돌박이는 언제든 네가 고깃집 가면 먹을 수 있다고.
어, 그런가?
당연하지.
어, 설득당했어.
어, 띠껍거든.
어우, 씨.
이거 두 개 붙여놓으면 안 되지. 이거 원래 같이 먹는 거라고.
<laughs> 그러니까. 나는 산낙지.
오케이, 산낙지. 어, 띠껍거든.
어우, 야, 탕수육 대 짜장.
야, 이거를 고민하면 안 되지. 이건 무조건 탕수육이지. 누가 짜장면 같은 음식을 선택하냐.
네 짜장면 좋아하는 사람한테 뚜까 맞으려고.
아니, 근데 짜장면 좋아하는 사람이 탕수육 싫어하는 사람보다 적다.
무슨 논리인데?
탕수육이 훨씬 많다.
어. 통계청 자료에 있나?
통계청 자료가 아니고, 자, 짜장면 집에 가.
어.
누가 탕수육을 시켜준다 했어.
어.
그럼 탕수육 안 먹을 거야.
아, 먹겠지. 근데 이 사이드잖아, 탕수육은.
그래, 무조건 먹지. 사이드가 아니지. 탕수육이 사이드가 될 수가 없다고. 탕수육은 무조건 메인 메뉴라고.
탕수육이 메인이라고?
그렇지.
짜장면이 사이드가?
걔는 에피타이저 같은 존재.
어. 에피타이저라고?
야, 니는 봐봐. 짜장면이랑 탕수육이 있어.
어.
뭘 더 많이 먹을 거야?
짜장면부터 해치우지.
아니, 해치우는 게 아니라 탕수육이랑 짜장면이랑 같이 메뉴가 나와.
어.
그래, 사람들이랑 같이 먹는다 이가?
어.
맞지? 근데 짜장면은 니 혼자 이렇게 한 그릇이 나오는 거고 탕수육 이렇게 같이 나온다 이가.
어.
누가 니보다 탕수육을 많이 먹어. 기분이 좋겠어, 나쁘겠어?
아니, 살짝 나쁠 수 있는데, 근데 사회적 거리두기.
그래, 나쁘지. 일단 나쁘잖아.
나누는 거 어때, 엠빵으로?
아니지, N빵으로 나눌 수가 없어. 탕수육을 N빵으로 나눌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
그래?
짜장면을 반반 나눠서 먹어도 탕수육은 반반 나눠서 안 먹어.
탕수육은 안 시켜 먹잖아, 따로.
탕수육은 따로 왜 안 시켜 먹는데?
짜장면 한 개는 먹어도 탕수육을 한 개는 안 먹잖아.
아니지, 탕수육 전문점이 왜 생겼겠어?
그,
탕수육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으니까 탕수육 전문점이 생기는 거야.
나 묘하게 설득되는데.
탕수육은 저런 에피타이저 존재랑 틀리다. 이건 탕수육은 모든 대중 사람들이 다 먹어도 짜장면 안 먹는 사람이 많단 말이야.
어. 그래?
그렇지. 그럼 탕수육인 거야.
아, 탕수육이야?
니가 없거든.
아, 이거는 도도 말고 소금구이.
그렇지.
나 이건 훈제치킨.
그렇지.
어, 이건 훈제치킨. 아, 이제 8강이다. 나는 훈제. 난 과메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자, 치킨은 니가 없거든.
<laughs>
당연히 과메기야, 이거.
그러네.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거는 그렇지.
대게지.
이건 대게지.
이건 소금구이.
그렇지.
어, 이건 소금구이. 나 이거 산낙지. <laughs> 아까 탕수육 론제 어디 갔는데?
요거 산낙지 해야지. 어쩔 수 없다.
<laughs> 산낙지 해야지, 이거는.
요거는 산낙지 해야지.
야, 이거는 솔직히, 야, 네가 포항에 갔어.
이거는 대게지.
자, 어, 그래. 포항에 갔는데 과메기 대게면 대게지.
그래. 이건 무조건 대게지.
어, 대게지, 이거는. 야, 이걸 이렇게 붙여놓네. 난 산낙지.
그래, 산낙지.
어,
근데 결국 산낙지랑 대게라서 대게일 수밖에 없다.
어, 야, 결승전이네. 아, 근데 이건,
자, 한 마리에 산낙지 10,000원이야. 이거 없거든.
야, 근데 대게가 좀 더 맛있다, 산낙지보다는.
그래, 그럼 무조건 대게인 거야.
그래. 자, 이게 맛배기야.
이게 맛배기라고?
자, 이제 우리가 방금 한 게 이게 맛배기야.
맛배기라고?
맛보기로 이거 한 거고, 다음 월드컵이